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치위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치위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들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을 그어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오늘 말씀은 애굽에 도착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백성의 지금 남은 자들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지휘관이었던 요하난과 또 그 외에 남은 군인들이죠. 패잔병들이죠. 그들이 이야기하면서 너희는 우리를 바벨론에게 넘기려고 너희는 거짓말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 그런 말씀 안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에 대해서 그들이 인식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벨론의 앞잡이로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기보다도 자기들이 닥치는 현실과 또 앞으로 문제를 피하려고만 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런 문제들이 왜 생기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오늘 성경은 좀 깊이 말씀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두려움 때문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이 더 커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에 갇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자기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스스로 부인해 버리게 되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리지 않는 두 번째 이유는 자기 상식에 벗어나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벨론의 군대가 엄청 커지고 있는 것을 보고 또 이미 시드기야 왕을 눈을 뽑아서 붙잡아가는 그런 사건들을 보았다면 우리가 여기를 피하는 것이 상책이지, 그리고 상식이지, 어떻게 여기에 계속 살면서 고난을 당해야 되는 것이냐, 이렇게 상식이 먼저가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믿음 안에서 몰상식이 돼서는 안 됩니다만 우리가 상식이 먼저는 아닙니다. 믿음이 먼저고 그 다음에 합리적인 상식이 그 뒤를 따르는 것이죠. 즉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의 말씀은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상식과 또 자연세계와 여러 가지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시고 일하신 분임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고 믿어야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이제 결국은 유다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도 거기를 쫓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 말씀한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애굽에 내려가지 말라고 했는데 너희가 내려와서 여기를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그 행동을 하라고 하는데 바벨론에 있는 군에다가 궁에 입구에 돌을 넣고 거기에 진흙으로 이렇게 숨겨놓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여기까지 심판하실 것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결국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바벨론의 느부사라단이라고 하는 군대 장관이 내려와서 이 애굽까지 내려와서 칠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고난을 더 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독교적 관점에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애굽과 그냥 그리스도인들이 잘못하면 세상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합니다. 즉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아서 애굽까지 내려갔더니 바벨론 여기까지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바로의 군대와 여러 가지를 어렵게 하는, 애굽까지 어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 물론 당시에 정치 경제적인 사회에서 보면 항상 강대국의 다툼이 있습니다. 그 강대국은 제국의 꿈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 북방 쪽에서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서 나라가 커서 제국이 되려고 하고, 또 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도 여러 부족들을 통합해서 큰 나라를 이루면 이 가나안 땅으로 올라와서 저 위에 메소포타미아까지 점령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세력의 다툼이 있기는 합니다만, 오늘 성경에서는 그 세력의 다툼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이 고난이 애굽에까지 임했는데 누구 때문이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기까지 애굽까지 내려가서 이 애굽도 고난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속에서 사회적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로 이야기를 하자면 6.25 전쟁이 왜 일어났느냐? 물론 북한의 침략으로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고 이거는 그냥 국사에서 배우는 그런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관점에서는 어떻게 해석하느냐는 겁니다. 즉 신앙적 관점에서는 우리 한국 교회가 과거에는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섬겼던 교회도 1907년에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냐면 이분들이 평양까지 갔습니다. 평양의 장대현 교회에서 집회가 있었는데 거기까지 기차 타고 가서 거기 한 달 먹을 양식을 들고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받고, 그리고 서울로 내려와서 거기에 교회를 개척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평양을 동방의 예루살렘이다 라고 할 정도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일제가 침략해서 신사참배를 강요할 때 교회와 수많은 지도자들이 다 신사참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6.25 전쟁의 발발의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징계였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복음이 들어오게 하고, 또 우리가 동쪽이 제일 끝쪽 나라 아닙니까? 우리를 통해서 중국과 수많은 나라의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부르셨는데, 우리가 고난이 찾아온다고 그 고난을 회피해버린 것이 신사참배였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신사참배로 인해서 6.25 전쟁이 발발하게 됐다. 이런 관점이 기독교적 관점입니다. 이것은 저희가 대학 다니거나 대학원에서 다 배우는 그런 기독교 역사 속에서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즉, 물론 이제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야, 이런 거야 이렇게 말해서 어떤 세상 역사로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즉 우리가 바르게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회복의 역사가 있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면 오히려 우리로 인해서 세상까지도 고난을 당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나 우리 한국의 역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게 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듣고 깨닫고 바르게 살지 아니하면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조차도 하나님의 징계로 인해서 고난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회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먼저 지도자를 비난하거나 조롱하는 일보다도 교회와 그리스도인 된 내가 내 욕심을 따라 살아왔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온전히 공정하고 바른 나라를 세우고 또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할 필요가 있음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세계적으로 경기나 경기뿐만 아니라 이상기후로 인해서 굉장한 고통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무엇 때문이냐? 사실 인간의 욕심 때문입니다. 좀 더 개발하고 좀 더 잘 살고 뭔가를 더 해보자, 이런 모습 때문에 생긴 일들이 바로 지금 현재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는 안 했는데요 라고 할지 모르지만 모두가 다 함께하는 일입니다. 크거나 작거나. 그래서 사실은 이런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지 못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기신 자연환경과 또 우리의 삶의 터전들을 너무 낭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사실 후회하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어찌 보면 정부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더 바르게 세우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어야 됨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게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우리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바로 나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 때문에 또 교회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왔기에 하나님 바른 신앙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다시 되돌아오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게 하나님, 내 욕심이 먼저가 아니라 내 눈앞에 보이는 현실로 인해서 이래저래 움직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의지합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통해서 온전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혹시 나와 또 우리의 신앙이 잘못됨으로 인해서 세계가 고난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유다 백성들에게 임했지만 자신들 앞에 보여지는 두려움 그리고 현실적인 안전을 찾기 위한 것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오히려 애굽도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또한 고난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백성이 말씀대로 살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조차도 그리스도인이 바르게 살지 못함으로 인해 당하는 어려움들이 오히려 있는 것은 아닌가 되돌아보게 하시고, 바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두려움과 걱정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끝까지 인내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그 말씀에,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 주님의 약속을 믿어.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인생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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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일어나라.